완벽한 그녀도 나의 스타일에 반했다. 베레스 키와미 레이디스 혼마 골프.
매년 이제 목표가 상금왕이었어요. 근데 올해도 똑같이 상금왕인데 이제 목표를 더 해서 이제 다승왕에서 대상까지 해봤으면 좋겠고, 또 제가 올해 일본 큐스쿨을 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목표가 이제 일본 큐스쿨 통과하는 게 마지막 목표예요. 일단은 제가 항상 비장의 무기가 드라이버예요. 드라이버인데 이제 올해 이제 혼마에서 신모델이 나왔는데 투어월드라는 모델이 나왔어요. 나와서 이제 저희한테 이제 쳐보라고 이제 줬었는데 저한테 굉장히 지금 또 잘 맞아요. 그래서 작년 시즌보다 지금 정확도가 더 높아지고 이제 거리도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너무 잘 맞는 채라서 이제 올해 또 작년이랑 같이 비거리 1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있는 클럽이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두 번째로 자신 있는 클럽이 드라이빙 아이언인데 이제 프로 선수들이 보면은 거의 롱아이언을 안 쳐요. 유틸리티 우드를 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추어 때부터 아이언을 사용을 해서 이제 유틸리티 우드보다는 아이언이 더 저는 편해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아이언을 쓰고 있는데 이제 롱홀에서 이제 뭐 끊어가거나 뭐 티샷용으로 쓰기도 하는데 이 아이언만 잡으면 저는 좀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똑바로 가겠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저는 올해 비장의 무기가 두 개라서 <laughs> 올 시즌은 진짜 편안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팀 혼마 화이팅!